안녕하세요. 아름다운 청년 여러분, 구원호 목사입니다. 오늘 말씀 로마서 1장 5절 6절 말씀은 바울이 로마교회 성도들에게 너희는 예수 그리스도의 소유다, 예수 그리스도의 소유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데요. 바울과 로마 교회가 주님의 부르심을 받은 것처럼 저와 여러분 역시 예수님의 그 생명값, 그 피값으로 사신 주님의 소유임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은근히 예수님이 나의 주인과 왕이 되시면 모든 일이 순조롭게 착착착 진행될 거야, 아무 문제가 없을 거야 라고 하는 막연하고 추상적인 기대가 우리 안에 있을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그렇지가 않죠. 이사야 43장 1절 말씀 보니까 너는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으면서 그 뒤에 있는 2, 3절 말씀을 보면 불과 같은 고난이 있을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불과 같은 고난이 있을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 인생을 송두리째 삼켜버릴 불과 같은 고난이 있을 것이고 내 인생을 모두 채워버릴 불과 같은 고난이 있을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주인과 왕이신 삶에도 고난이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하나님이 주인과 왕이신 그 삶의 형통은 무엇인가? 여러분, 일이 착착 진행되지 않아도, 순조하게 진행되지 않아도 불과 같은 고난이 내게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하나님과 함께 인내하고 버텨내고 극복하고 뚫고 나가는 것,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 그것이 하나님이 나의 주인과 왕이신 삶의 형통이 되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 힘들어서 이해되지 않고 받아들이기 힘들고 해석하기 힘들어도 하나님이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내 인생의 퍼즐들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거야. 그분의 방법으로 내 인생의 큰 그림을 만들어내실 거야 라는 것을 믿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형통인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 아름다운 청년 여러분, 내 삶 가운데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임마누엘, 그것을 믿고 살아가는 그 형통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함께하고 있다는 것 믿으시기 바랍니다. 승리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름다운 청년 여러분. <laughs> 이상하다.